평소에 좀 등 굽음이나 거북목 같은 것 때문에 좀 고민이라고 하셨었는데 그거 본인이 좀 자각을 하시나요?
보여가지고.
보여지세요? 거울 같은 거 볼 때 그런 부분도 좀 이렇게 교정을 받고 싶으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흉추의 굽음, 거북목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주로 어떠한 것이 원인이 되고 있는지는 사실 또 평가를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정도의 평가를 지금 해볼 계획이에요. 이제 자리를 옮겨서 자세의 이런 문제라든가 통증의 문제가 어디에서 시작을 했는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
평소에 운동하고 나서 이렇게 상체를 이용한 운동을 하고 나서 허리에 통증이 생기곤 한다고 하세요. 그리고 본인의 자세가 등이 구부정한 거, 약간 거북목인 거, 이런 문제가 좀 고민이 돼서 오셨는데 본인이 느끼는 불편감이나 자세에 대한 문제가 어디에서 기인하는지 좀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그 두 가지 검사는 어떤 거라는 건가요?
두 가지 검사가 이제 레드코드 무브먼트 스크린이라는 그런 기본적인 동작 검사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레드코드라는 기구를 이용해서 우리 몸의 근막을 통한 kinetic chain이라고 하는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이제 고개를 젖혀서 천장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갈 때 몸을 뒤로 넘어가지 않고 가능하면 몸통의 움직임 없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오케이. 이 정도가 이제 최대한 가신 거죠? 지금 이제 약간 부족함이 있으시고, 자, 확인했고요.
이쪽 오른쪽을 바라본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괜찮으시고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몸통이 같이 돌아가면 안 돼요. 다시 해볼게요. 몸은 돌아가지 않고 회전. 오케이, 좋습니다.
목에서는 익스텐션이 안 되셨고 뒤로 제치는 게 안 되셨고 어깨 부분은 지금 다 조금씩 각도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뒤로 젖히는 동작, 그리고 비슷하게 오버헤드 스쿼트, 이 네 가지가 안 되셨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왜 안 됐는지, 뭐가 부족해서 안 됐는지 확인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만 빨리 볼 건데 제가 복부를 좀 가볍게 도와줄 겁니다. 그리고 천장 한번 봐볼게요. 크게 변화가 없네요. 그죠?
돌아오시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돌아오시고. 네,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꽉 먼저 조이고. 오케이, 이거 좀 어떠세요? 잘 되는 느낌 나세요? 그쵸? 네, 다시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내려.
고개를 뒤로.
네. 여기 이제 변화가 있어요. 그죠? 네. 본인도 이렇게 느껴지세요? 아까 A에서도 약간의 변화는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C의 변화가 제일 좀 많은 것 같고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는 제가 이제 팔을 힘을 빼시고
오케이, 이것도 잘 되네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쉬시고.
배를 눌렀을 때랑 뒤꿈치를 들었을 때랑 지금 방금 하신 것까지 영향을 좀 받았고요. 어깨도 비슷하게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한 번에 쭉 볼게요.
검사 결과는 어때요?
지금 이제 이 레드코드 무브먼트 스크린으로 결론을 내릴 단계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 퍼폼 플러스라는 나중에 했었던 뭐 제가 복부를 누른다거나 아니면 공을 다리 사이에 끼고 한다거나 하는 것들을 통해서 지금 현재 고객님이 갖고 계신 문제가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는 단계이긴 합니다. 지금 현재까지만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론 내릴 단계는 아니지만 뒤꿈치를 들었을 때 조금 어깨의 움직임이라든가 고개 움직임에서 변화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추측컨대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등 쪽에 있는 그 근막 체인을 잘 못 쓰고 계신 건 아닌가 정도까지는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더 확실하게 알기 위해서 kinetic chain test를 이제부터 하도록 할 겁니다. 비슷한 동작인데 약간 달라요. 쓰여지는 근육도 좀 다르고요. 팔은 나란히 놨고요. 마찬가지로 골반과 날개뼈가 바닥에서 평행하도록 유지를 하시고 다리를 먼저 들고요. 그리고 그대로 쭉 올라가서 몸을 일직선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여기를 더 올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 쉬시고, 자, 지금 흉추 여기 가슴 부분을 더 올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 부분 좀 신경 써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다리 들어보고 충분히 오케이. 여기서 이게 떨어지질 않네요. 더 올라가야 되는데 제가 안 도와줘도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높이도 약간 부족하고 이만큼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쉬시고 여기에서 방금 얘기했던 것만큼 더, 더, 더 가야 되고 여기도 올라가야 되는데 자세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데 높이가 좀 부족해요. 높이가. 그래서 지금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기본 점수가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거 좀 알고 계시고. 자, 왼쪽도 한번 해볼게요.
날개뼈 자 고정을 하고요. 다리 먼저 들고 올라갑니다. 네, 더 올라가야 돼요. <laughs> 네, 더 올라가야 돼요. 여기도 붙어야 돼요. 더, 더, 더. 등이 구부러지지 않게 신경 쓰고, 그렇죠. 이쪽 더 수월하네요. 이쪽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서 자꾸 구부러짐이 나와서 정리를 좀 자꾸 깨져요. 준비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 테스트를 마무리했고요. 자리로 돌아가서 지금 테스트한 결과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0점들이 나왔던 항목들만 말씀을 드리면 방금 말씀드렸던 누운 자세 플랭크, 그리고 다리 벌림 플랭크, 그 다음에 팔을 앞으로 쭉 나갔었던 어깨 숄더 익스텐션과 풀업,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네 가지의 운동 중에서 무엇부터 해야 될지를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하고 있는 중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등 쪽에 있는 근막들을 잘 못 썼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고, 또 이 첫 번째 이 세 가지의 동작은 제 우선순위로 우리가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supine plank의 동작을 가장 우리는 우선순위 1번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proximal 쪽, 몸통에 가까운 쪽을 또 우리가 빨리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리 벌림 플랭크를 두 번째 우선순위로 둘 거예요. 그리고 상지의 운동 두 가지가 둘 다 안 됐었는데 풀업 동작과 숄더 익스텐션 동작 다 성격이 좀 달라요. 이 풀업 숄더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보면 앞쪽에 있는 상지 근막이고, 풀업 같은 경우는 뒤쪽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흉추의 펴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 좀 먼저 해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등 쪽이 연관되어 있는 풀업을 저는 세 번째 우선순위로 두고 네 번째는 숄더 익스텐션. 이 순서대로 우리가 관련된 레드코드 운동, 또한 소도구 운동, 헬스장에서 하신 운동도 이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교정 운동을 좀 들어갈 거거든요. 자리를 옮겨서 교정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정하고 다리를 들고 여기를 눌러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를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유지, 둘, 셋 해서 이 부분을 충분하게 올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가운데 있는 건 뭐예요?
이 가운데 있는 거는 현재 우리가 이 레드코드 운동은 나의 체중, 고객의 체중을 저항으로 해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하지만 내가 지금 이 운동을 100% 정확한 동작을 할 수 없을 때, 또 내가 원하는 부위의 운동을 정확하게 쓸 수 없을 때는 강도를 낮춰줘야 됩니다. 근데 내 체중을 뺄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unloading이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 내 체중을 보조해주는 그런 역할로서 사용하는 거고요. 이 늘어나는 재질이 로프거든요. 로프를 이용해서 골반을 들어 올려줘서 운동의 난이도를 낮춰주고 정확한 운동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가운데 있는 로프, unloading입니다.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체중 부하 포인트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디를 눌러야 되고 어디를 통해서 어디로 힘이 전달이 되는지 이렇게. 자, 유지가 된다면 unloading을 줄여볼 거고요. Unloading을 줄여봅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시고. 아까보다 이제 여기를 잘 들어 올리면서 몸이 일직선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교정 운동을 통해서 연결되지 않았던 힘의 연결성을 만들어주는 걸로 의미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훨씬 클리어하게 올라가지죠. 이건 비교가 됩니다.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등 쪽으로 먼저 상체 운동을 해주고 연결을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션은 이 정도로 일단 교정 운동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처음 했던 테스트 한 번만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천천히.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도 약간 몸이 뒤로 젖혀짐 있으세요? 없이 한번 가볼게요. 네, 그렇죠. 지금 거의 한 90% 정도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아직 조금 남아있긴 한데 목에서 조금 부드럽게 넘어가면 좋긴 하겠지만 지금 적어도 여기서 보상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괜찮고요. 쭉 뒤로 몸 젖히고 골반 앞으로 내미는 거 해볼게요. 골반도 앞으로 쭉 나가서 통증 있으시면 안 됩니다. 오, 좋습니다. 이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분을 대상으로 해서 두 가지 검사를 했죠. 레드코드 움직임 검사와 레드코드 슬링 검사 두 가지를 했고요. 움직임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었던 건 주로 뒤로 젖히는, 팔을 위로 올린다거나 고개를 뒤로 올린다거나 혹은 팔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몸통을 젖힌다거나 하는 전반적으로 젖힌 동작, 뒤로 몸을 펴는 동작에서 안 된다는 걸 1차적으로 알 수 있었고, 이 퍼폼 플러스라는 걸 통해서 그렇다면 이 고객님이 이러이러한 동작이 안 되는데 어떠한 부분에 부족함이 있어서 안 되는가를 또 검사를 했습니다. 검사를 했을 때에 C, calf raise라는 부분인데 뒤꿈치를 들므로써 뒤쪽, 그러니까 몸의 등 뒤쪽에 있는 근육과 근막들의 연결을 좀 더 잘 할 수 있도록 해줬을 때 안 됐던 동작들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서 1차적으로 이 레드코드 움직임 검사에서는 아, 이 고객님은 등 쪽에 있는 근육들의 연결이 잘 안 되고 있구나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슬링 운동 검사, 레드코드 슬링 운동 검사에서는 안 됐던 거, 0점이 됐다라는 거는 기준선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 저희가 위크 링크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위크 링크가 되는 동작이 총 4가지가 있었습니다. Supine plank와 abducting plank, shoulder extension, pull-up이 있었는데 이 4가지 동작들이 0점이 나온 것 중에서 우리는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야 하겠죠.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있어서는 앞서 있었던 레드코드 움직임 검사를 참고를 했었고요. 0점 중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supine plank, 그리고 그 다음으로 abducting plank, 그리고 동일한 점수였지만 shoulder extension과 풀업에서는 등 쪽의 근막의 연결이 우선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풀업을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로 숄더 익스텐션 순위로 나눠서 교정운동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 교정운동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기능이 개선된 부분도 있었고 또 통증이 감소되는 부분도 있었지만 계속적으로 이 교정운동을 통해 세션을 이어가면 등굽음이라든가 운동 중에 통증에 발생하는 것도 감소할 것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